커플룩이 필요하대요. 커플룩 구매하겠습니다. 이천칠백 골드를 이용해서 구매. 야, 예쁘다. 서 아인이가 솔직히 좀 그 피지컬은 굉장하죠. 어, 둘이 예쁘네요. 여러분 실컷 보셨나요? 서아인 커플룩 B타입 입었습니다. 가겠습니다. 고! 데이트! 서아인과 스페셜 데이트를 진행하시겠습니까? 데이트 가기. 스페셜 데이트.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축제 방송이 있은 후 얼마만에 여유지? 앞으로 있을 방송이나 일에 대한 부담감이 하나도 없는 주말은 정말 오랜만이었다. 한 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지금 준비하면 되겠다. 한 시간 전. 누구지? 전화 올 사람이 없는데? 아인 선배잖아. 여보세요?
아인이 목소리 잊어버렸다. 응. 어, 받았다. 귀여운 후배님, 안녕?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어제 도제가 뭐 맡기지 않았어?
어제? 아니요.
어. 아, 유에스비인데 모르려나?
어, 유에스비? 아, 있어요. 알겠어요.
그렇지? 저 혹시 지금 시간 괜찮으면 그것 좀 가져다 줄래?
이거 아인 선배 거예요?
귀여운 후배님이 나랑 집이 같은 방향이라 맡겼던 모양이야.
집 앞으로 나가면 될까요?
그게 내가 지금 학교거든? 미안한데 여기까지 좀 와줄 수 있을까? 밥 살게. 이건 아무리 봐도 수작이죠. 여러분, 아무리 봐도 이건 수작입니다. 이걸 못 눈치 못 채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까지 한 게 있는데.
학교가 먼 것도 아니고 이 정도는 간단한 일이지. 할 것도 없었고.
귀여운 후배님, 여기.
근데 이렇게 밖에까지 나와서 귀여운 후배님이라고 부르는 건 좀...
그렇죠?
저 멀리서부터 보이는 아인 선배를 살짝 외면했다.
하, 찾느라 고생하지 않았어?
아인 선배.
어.
학교 안에서는 모르겠는데 밖에서는 귀여운 후배님이라고 안 부르면 안 돼요?
싫어?
싫다기보다는 부끄러워요. 내가 그렇게 귀여운지도 모르겠고.
아, 부끄럽다면야. 그럼 슬비?
어, 이 사람은 이름 하나 부르는 것뿐인데 왜 이렇게 야하게 들리는 걸까?
그거야! 정재헌 성우님 목소리니까 야하게 들리는 거겠지?
그냥 귀여운 후배님이 나을 것 같아요.
어? 왜? 이름 부르는 거 싫어?
이름 불리는 게 더 부끄러워요.
그럼 더 이름으로 불러볼까? 아, 이거 못하겠어! 정재헌 성우님이 압박이 너무 커! 음, 슬비? 슬비?
그, 그만하세요. 여기요. 부장이 맡긴 거.
어, 고마워. 오늘 중요한 발표 자료가 들어있거든.
바로 수업 들어가 보셔야 돼요?
설마. 왜? 바로 헤어지기 아쉬워?
아니요.
아직 두 시간 정도 여유 있어. 밥은?
먹고 나왔어요.
너무하네. 내가 사준다고 했잖아.
유에스비 가져다 주는 걸로 밥 얻어먹긴 미안하잖아요.
뭐가 미안해. 나 때문에 먼 걸음 와줬는데. 그리고 원래 이럴 때 얻어먹는 거지.
괜찮아요, 이 정도.
그럼 차라도 마실래?
아니요.
어. 빈틈을 안 보이시겠다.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뭐 이런 점이 슬비의 귀여운 점인지. 그럼 뭘 할까나? 나도 밥 먹을 생각에 약속 다 취소했거든.
저 때문에 일부러 그러실 거 없으셨는데.
그러니까 놀자.
네?
마침 교정에 꽃이 예쁘게 폈어.
어, 꽃이요? 그러고 보니 벌써 봄을 지나 여름이 다가오고 있었다. 벌써 꽃이 이렇게 폈구나. 저 완전히 잊고 지냈어요.
잊고 지낼 만도 하지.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잖아. 안 그래?
이렇게까지 사, 시간이 지나는 거에 이렇게까지 시간이 지나가는 거에 무뎌져 있었다니.
어, 이거 아인이 머리 묶은 건가? 꽃 좋아해?
보는 건 좋아해요.
시간 괜찮으면 잠깐 보러 갈까?
좋아요. 어차피 할 일도 없었거든요.
이쪽으로.
꽃 엄청 많이 피어있네요.
예쁘지? 우리 학교가 다른 건 다 별론데 이 산책길만 좋거든.
확실히 좌우로 활짝 핀 꽃나무가 즐비한 산 좌우로 활짝 핀 꽃나무가 즐비한 산책길은 보기만 해도 예뻤다.
사람이 많아서 위험하거든. 조심해.
모르는 꽃이 엄청 많아요.
어, 이건 알지 않아?
무궁화.
오.
무궁화 모르면 안 되죠. 우리나라 국화인데. 정답. 이거는 벚꽃이고, 음, 아, 저 꽃은 나도 모르겠다.
만개한 꽃길은 달콤한 꽃향기로 가득 차 있었고, 부장에게 고마워해야겠어요.
도제? 왜?
유에스비를 저한테 안 맡겼으면 이런 꽃길을 걸어볼 일도 없었을 테니까요.
그럼 나도 고마워해야겠는걸.
아인 선배는 왜요?
왠지 이쯤에서 뒤에 나올 멘트가 두려워지는 건 기분 탓인가? 이렇게 귀여운 후배님, 아니 슬비랑 꽃길을 걸을 수 있었으니까.
부드럽게 감겨오는 아인 선배의 목소리에 얼굴이 붉어졌다. 꽃, 꽃길이냐, 꽃길이라뇨.
요즘 유행하고 있는 말 알고 있어? 꽃길만 걸어라. 꽃길만 걷자. 그런데 정말 우리 꽃길만 걷고 있네.
오,
표정 봐. 깜짝 놀란 표정이네.
선배가 느끼해서 놀랐어요.
나도 느끼해서 놀랐어요. 이런 멘트를 아무렇지 않게 하다니. 내가 할 때랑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 이걸 정재헌 님이 하신다고 생각해봐. 에이, 느끼하다니. 이 정도로 뭘.
더 느끼할 수 있어요?
보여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아인 선배가 보란 듯이 내 쪽으로 고개를 숙였고 나는 서둘러 붉어진 얼굴을 가렸다.
아, 나 아인이 너무 힘들어. 꽃 같은 걸?
네? 아인 선배가 그대로 내 옆을 지나쳐 바닥에 떨어진 꽃송이들을 주웠다.
슬비, 너 말이야.
그, 그게 무슨 말이에요? 짓궂게 들고 있던 꽃송이들을 내 머리 위에 흩뿌리며 세상 둘도 없이 사랑스러운 미소를 지어 보였다.
와, 이건 또 새롭네. 아니, 누가 꽃인지 알 수 없어서 말이야. <laughs> 아, 알았어. 장난 안 칠게. 하지만 반은 진심이었다.
난 나올 줄 알았어. 그래서 입을 다물고 있었지. 음, 역시. 음. 아, 확실히 정재헌님 목소리로 들으니까 확실히 확실하네요. 확실히 느끼해요. 음, 하지만 좋네요. 느끼하지만 좋아. 이런 게 있어. 아, 이게 꽃이 흩날, 꽃잎이 흩날릴 거라 생각했는데 그것까지는 나타나지 않았네.
어, 이, 이게 무슨 상황인 거야? 나는 다급히, 나는 다급히 떨어지는 꽃송이들을 손으로 받았고, 내가 이 꽃 같다니. 아인 선배의 말처럼 분홍색의 귀여운 꽃들이 가득했다. 아인 선배?
그렇게까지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귀여운 후배님은 정말 꽃같이 예쁘고 사랑스러운걸. 죽어도.
그렇게 스스럼없이 말하지 마시라고요. 해로워.
멜로디걸님 방어력 진짜 세시다.
이렇게 잘생긴 얼굴로 상큼하게 예쁘다는 말을 하는 건 아인 선배가 처음이라서 심장이야.
어?
표정이 심각한데 괜찮아?
게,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만 다가와요. 그러니까 그만 다가와요. 이거 진짜 심장에 해로운 거 아니야? 이렇게 잘생기고 멋있는 목소리는 해롭다고.
그렇게 긴장할 거 없어. 아직 산책로 많이 남았는데. 마저 걸을까?
에스코트하듯 내밀어진 손. 그, 그럼 실례할게요. 나는 부끄러움과 알 수 없는 마음이 뒤섞여 그 손을 마주 잡았다.
음, 손도 따뜻한걸? 집에 같이 가고 싶은데 미안. 아직 수업이 남아서 말이야. 두 시간 지났는데 왜 달 떴어? 이거 말이 돼?
괜찮아요. 혼자 갈 수 있어요.
응?
정말?
여기도 혼자 왔는걸요?
그럼 도착해서 문자해. 알았지?
알았어요. 어서 들어가 보세요.
오늘 유에스비 고마웠고.
저도 꽃구경 재밌었어요.
재미만 있었나? 설레진 않았고?
네?
농담이야, 농담. 그럼 조심히 들어가.
그렇게 아인 선배는 멀어졌고, 심장이야. 오늘 해로운 걸 너무 많이 겪었어. 겪긴 했는데. 나는 아직도 내 손에 쥐어져 있는 꽃송이를 바라보았다.
나쁘진 않았지?
나쁘진 않았겠죠? 음. 마지막 데이트까지 했어요. 이제 해피엔딩 할 수 있겠지, 아마도. 가봅시다. 이래도 해피엔딩 못 보면 정말 화낼 거야. 한 줄 보이스 대사를 획득했어요.